경치가 아 끝내주네요. 저기가 정상인 것 같아요. 와, 야, 칠보산 매력있네. 안녕하세요, 종입니다. 괴산에 있는 칠보산에 왔어요. 얼마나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어, 현재 떡바위 들머리에서 청석재 칠보산 활목고개에서 쌍곡폭포에서 이렇게 원점 회귀할 겁니다. 한 다섯 시간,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 출발. 아하. 칠보산은 제가 처음 와보는데 너무 좋아요. 물이 맑고 깨끗하고 물도 많고, 지금 한겨울 왔는데도 물이 이렇게 넘쳐날 정도면 여름에는 얼마나 시원할지. 와, 산속에 바위가 정말 웅장하게 있어요. 와, 등산로도 잘 돼 있고, 아, 좋습니다. 상당히. 예.
제가 떡바위에서 쭉 올라와서 청석재까지 올라왔네요. 이제 칠보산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경치 좋다. 아, 경치가 아, 끝내주네요. 저기가 정상인 것 같아요. 저기 제가 올라왔던 곳이 보이네요. 저기. 아, 여기가 포토존이네. 여기 오시면 꼭 여기서 사진 찍고 가세요. 지금 열한 시 좀 됐는데요. 여기서 빵 하나 먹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맞나?
절말 주차장 사 점 삼 킬로미터 이쪽 구간으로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서 쌍곡폭포 한번 보고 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점 삼 킬로미터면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절말 주차장 내려가는 이 길이 초반에 조금 계단이 좀 가파르고 여기 바위 구간, 어, 요 구간 좀 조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내려오는 구간, 아, 여기가 조금 가파릅니다. 굉장히 미끄러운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절말 코스 내려가는 구간이 내려갈 때는 약간 스펙타클하고 경치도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좀 가파르게 내려오면 이제 계곡하고 만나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부터는 어느 정도 이제 좀 약간 완만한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 일 점 구 킬로미터 내려왔네요. 그 다음에 절말까지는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와, 여기 계곡이 정말 끝내줍니다. 이 칠보산 계곡, 아, 여기 여름에는 꼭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산죽 군락지인가 봐요.
다 왔습니다. 일 점 이 킬로미터만 가면 절말 주차장이고, 저는 이제 그 절말 주차장에서 떡바위 들머리 거기에 주차를 해놨기 때문에 그까지 한 이십 분 정도 도로길을 걸어가서 주차한 곳으로 가야 됩니다. 아, 그럼 대략 한 이 킬로미터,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더 걸어야 된다는 거죠. 쌍곡폭포 갈림길이 왔네요. 자, 왼쪽으로 이십 미터만 가면 됩니다. 어, 얼마나 멋있을까? 기대된다. 우와. 여기가 쌍곡폭포인데요. 와, 진짜 볼만한데요. 여기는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자, 여기를 건너가야 돼. 오, 우와, 여기를 건너가야 돼. 다리 하나 없어. 어, 시급했네. 오, 산세 봐. 멋있다. 거의 뭐 이까지 원점 회귀까지 하는데 다섯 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뭐 저야 뭐 촬영한다고 왔다리 갔다리 한다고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잡아먹었는데, 뭐 여러분들께서 갔다 오시면 한 네 시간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쉬는 시간 다 포함해서. 저는 또 다음 산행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